우리가 평생 하던 일을 잘하는 일이라고 그러지요. 자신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사람이 살다 보면 잘하는 것도 있고 하고 싶었는데 기회가 나서 못한 일도 있고 그러죠. 특별히 은퇴를 앞두고 있거나 은퇴 이후의 삶을 생각하시는 분들한테 이게 아주 중요한 일입니다. 내 잘하던 걸 계속 할 것인지, 그동안 못했던 거, 좋아하던 일을 오늘 이번에 이제 해볼 것인지 뭐 이런 걸 결정해야 되는 시점이 오게 되는 거죠. 우리는 무엇을 택하는 게 좋은 걸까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은퇴 후를 바라보는 시점에서는 좋아하는 일을 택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요?
저는 예, 그리고 그 좋아하는 일을 좀 더 잘할 수 있으면 더 좋겠고요. 예, 많은 사람이 망설이는 게 인제 와서 이걸 시작해서 내가 언제 잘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충분합니다. 저도 지금 선생님한테 배우는 색소폰도 배운 지 그렇게 오래 안 됐고, 제가 지금 테니스도 하고 사실 반려동물 쪽 무슨 컨설팅도 하고 그러는데 이게 다 오십이 되면서 새로운 마음으로 시작한 일인데 다 제가 그쪽에서 강의도 하고 선생님하고 합주도 하고 이럴 정도로 열심히 하면 얼마든지 얼마 단시간에 잘할 수도 있고 그거를 자기 라이프로 꾸며서 앞으로 계속 끌고 갈 수도 있으니 다들 도전해 보십시오.
네. 아, 명쾌하시군요.
아니, 저는 제 주관은 그렇습니다.
음.
또 다른 생각이 있으실 수도 있지만, 네, 제가 겪어온 바로는 짧은 시간이지만 겪어온 바로는 제가 거기서 너무 보람도 느끼고 성취감도 느껴서 제가 좀 권하는 바입니다.
본인이 평생 어, 직장 생활을 하거나 돈벌이를 하고 생계를 위해서 몸을 바쳐 일을 하는데 그 일이 정말로 자기가 하고 싶었던 일이라면 얼마나 축복된 일이겠습니까?
그렇죠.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그렇질 못해요. 음, 직업으로 그리고 생계를 위해서 돈벌이를 위해서 가족 부양을 위해서 몸을 던지고 시간을 써가면서 한 일은 대부분 하고 싶은 일을 한쪽에 미뤄두고 어쩔 수 없이 이 시간을 어, 보낸 일이 많지요.
그렇죠. 네.
그러다 보니 은퇴를 하게 되면 야, 이제 난 뭐 하나, 그런데 옛날 하던 일 계속 할 거야. 어? 직장을 바라보고 좀 이삭 죽게 할 거 없어? 응? 관련된 일 내 좀 더 할까? 이렇게 하는 게 주저되는 일이죠. 그게 예?
주저되죠. 예.
그 면이 안 서고.
예.
내가 현직에 있을 때 생각해 보면 오, 옛날 직장을 향해서 자꾸 전화하고 점심 먹지 그러고서 전화를 이렇게 가까이 접근해 오면 좀 부담스럽거든. 소신대로 회사의 계획대로 조직에서 원하는 대로 이제 이게 누군가를 이렇게 섭외해서 일을 줘야 하는데 이게 이제 과거의 인연을 고리 삼아서 이렇게 접근해 오면 어렵잖아요.
예. 그렇죠. 쉽지 않은 일이고, 지금 저도 사실은 남자분들은 사회생활이지만 저도 뭐 남편이랑 같이 공부하다 한국 들어와서 아이가 일단 급선무니까 아이 키우면서도 사실은 저희 시니어를 앞둔 좀 pre-senior 여러분들한테 제가 권하는 거는 아이를 키우는 게 사실은 엄마로서는 중요한 일이죠. 그때도 뭔가를 내가 준비를 할 수 있습니다. 아이가 이제 조금만 크면은 뭐 학교 가고 뭐 공부하고 이런 거 짬짬이 자기가 얼마든지 공부할 수 있기 때문에 또 그 속에서 그 아이 키우는 거 관련된 일에 내가 적당히 같이 할 수 있으면 그게 더 좋거든요. 제가 그때 아이 키우면서 입시 컨설팅 교육을 받아서 그쪽 활동도 했었고, 그 다음에는 반려견을 제가 오래 키우고 또 시니어들의 여가 생활에도 반려견을 굉장히 반려동물을 제가 권하는 바인데, 사실 작년에 좀 이렇게 십사 년 살고 보냈는데 음. 시니어 그 라이프에서 반려동물을 그 제가 키울 때 준비하면서 그 반려동물 장례문화 교육도 받아서 제가 그쪽 공부도 많이 해서 강의도 했었어요. 근데 지금 새로운 일을 좀 해보고, 해보자 해서 한 게 이제 마지막 시니어 컨설팅인데, 그 전에 이제 채용 컨설턴트도 했었고 입시 컨설팅에서 다시 연결돼서, 그러니까 자기가 속해 있는 분야에서 할 수 있는 공부들을 좀 해보셨으면 하는 바예요. 프리시니어 여러분들에게는 그걸 권하고요.
음.
지금 시니어 여러분들에게는 제가 좋아하는 일에서 성취감을 느낄 수 있는 일을 할 수 있길 바랍니다. 왜냐하면 그래야지 지금 팔십, 구십, 백 대 시대까지도 건강이 허락하는 한은 얼마든지 활동하실 수 있어요.
음.
전문가로서 그것도. 전 그거는 제가 믿어 의심치 않으니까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무엇보다도 이제 바람직한 거는 정말로 좋아하는 일이 잘하는 일과 겹쳐서 이제 은퇴 후에 뭔가를 계속 일을 이어가도 그게 이제 경제적으로 도움도 되고 매일매일이 그냥 즐겁고 이러면 이제 제일 좋겠지만 그게 잘 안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좋아하는 일이 대개는 한 이십 퍼센트 되고요.
네.
좋아하지 않으면 어쩔 수 없이 하는 일이 한 팔십 퍼센트 돼요.
네.
보통 삶을, 삶을 돌아보면 그렇더라고요. 그런데 좋아하지 않는 거를 좋아하게 하려고, 익숙해지려고 학원 다녀, 익히러 다녀, 누구 만나러 다녀, 열심히 새벽에도 공부해, 밤늦게까지 계속 익혀. 그럴 필요 있나 싶어요. 좋아하는 일, 이게 경제적으로 다소 큰 도움이 안 되더라도 좋아하는 일을 골라서 소신 있게 아, 이렇게 아, 이제 나머지 삶을 연계시켰으면 좋겠다, 이 생각이 아주 강합니다.
네. 그렇죠. 그러다 보면은 어느 정도의 내가 좋아해서 계속 하다 보면은 경제적인 것도 따라올 수 있거든요.
음.
그러면은 이제 저희가 시니어 라이프를 걸어갈 때는 좋아하는 일과 경제적인 면이 같이 공유될 수 있으면은 더없이 좋은 거겠죠.
그래서 이제 지금 이제 은퇴를 준비하거나 이제 갓 은퇴를 했거나 또 은퇴 후에 경-, 일정한 시간이 지났더라도 이제 내 좋아하는 일을 list up 해보고 이 중에서 할 수 있는 일을 빨리 착수하시는 게 난 좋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런 얘기가 있어요. 네가 주저주저 하는 동안 다른 사람은 시작한다. 그게 있어요.
<laughs> 맞아.
생각이 너무 많으면 이게 빨라질 수가 없어요.
맞아.
모든 시행에.
응.
그러니까 용기가 필요하고 실행력이 필요한데, 첫 번째 알아야 될 건 하나는 있어요. 이제 오십 대 이상이 오십 이전과 다른 거는 인정해야 돼요. 건강이나 체력이나 뭐나 조금 조금씩 예전과 같지는 않다는 거를 어느 정도는 인정하시고 내가 할 수 있는 범위에서 해야 되고, 뭐 갑자기 오십 이후에서 뭐 요즘 뭐 역도 선수가 된다거나 이런 거를 크게 이제 제 체력도 안 되는데 그렇다면은 그런 거는 조금 이제 약간 지양, 지양하셔야 되고, 일단은 내가 어느 정도 시니어라는 건 인정을 하는 게 첫 번째고, 그 다음에 이제 추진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머뭇머뭇 하지 마시고.
맞아요. 잘 될 확률이 아주 낮은 걸 도박하자는 게 아니고, 음, 잃을 게 별로 없는 것 중에서 선택하는 거 아니에요, 이거는.
그렇죠. 그렇죠.
이걸 할 건지 저걸 할 건지가 나의 삶의 질과 이제 관계되는 일인데, 돈벌이가 아닌 범위 내에서는 볼은 일단 차놓고 뛰는 겁니다. 이게 이제 우리 삶을 빨리빨리 견인해가는 동력이라고 생각하는데, 제가 주변에 너무 주저하는 분들이 많은 걸 자주 봐요.
그렇죠.
음.
이제, 이제 또 나이가 조금 들다 보니 더더욱 그렇죠. 아, 이거 할까 말까. 아, 내가 그냥, 그냥 편히 그냥 있어도 되는데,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이 많죠.
특히 이제 삶을 윤택하기 위한 취미의 영역을 고를 때는 이거 잃어봐야 시간 조금 쓴 거 말고는 없는 거거든.
맞아요. 맞아요. 아직 도전했다가 조금 실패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예, 실패가 있어야지 또 다른 생각도 할 수 있고 재도전도 할 수 있고, 어, 또 다, 다른 길을 생각해 볼 수도 있고, 아, 이게 나랑 맞는지 안 맞는지 생각해 볼 수도 있고, 사실은 해보기 전에 사실 모르거든요.
제가 오 교수님 좋아하는 이유가 뭔가 이렇게 제시하거나 자극을 주면 금방 반응해서 바로 호기심을 앞에 딱 세우고 나선다는 거예요. 근데 이런 이제 그 의욕이 살아있는 삶이 재미난 거잖아요.
예. 근데 저도 오히려 옛날에는 더 못했어요. 옛날에 부모님이 이거 해라, 이거 하지 마라, 막 가르침이 많으셔가지고, 여자고 막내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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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막 오빠들 많은데 막내 딸이다 보니 막 이거 하지 마라, 이게 많은데 또 말 잘 듣고 살려면 또 <laughs> 그거 마-, 말씀 잘 들어야 되니까.
아, 음.
그래서 저도 못한 게 많아요. 그래서 지금은 오히려 정말 자식도 다 키워놓고 제, 오, 오로지 저만의 시간들이 있으니까 제가 이제는 막 도전해보고 열심히 해보고 또 옆에서 이렇게 좀 부추겨주시고 추진력 있게 해주시면 좀 쫓아도 가고 네 알겠습니다 하고 맞춰보고 또 시간도 맞춰보고 그렇게 해서 뭐든지 지금 하려는 제가 그 자세는 정말 제 생-, 제가 생각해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제가.
근데 또 이런 경우도 있어요. 평생 하고 싶었어.
네.
근데 아무리 아무리 해도 자기는 안 된다는 걸 여러 번 경험한 거예요.
네.
그래가지고 오기가 생겨서 밤으로 낮으로 한대요. 뭘? 노래를.
음.
자기가 직장 다니고 회사에 있을 때 이제 회식을 가면 노래하는 시간이 올까봐 회식 시작 시간부터 겁이 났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혹시 어떤 친구가 노래방 가자고 제안하나 그걸 보다가 그 얘기가 나올 듯 하면 다른 핑계를 대고 빨리 탈출한다는 거예요.
아이고.
이 정도 되는 분이 아니, 자기가 이제 오기로 노래를 하겠다고 왔어요?
음.
이건 아니지.
<laughs>
왜 안 되는 걸 그렇게 또 무슨 투쟁하듯이 해?
그렇죠. 네.
석연하게 즐거움도 있고 잘 할 수 있으면 그런 걸 하고 싶어 해야지.
네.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안 되는 걸 오기로 그것까지 밀어붙이겠다고 한 것도 시간 낭비야, 사실은.
맞아요. 저희 정도 인생 어느 정도 사신 분들은 제가 뭐 첫 번째 얘기한 게 늘 얘기하는 게 인정을 하고 받아들이는 게 일단은 첫 번째예요.
그랬어요.
예. 제 인생 살아온 거에 대해서 내가 어느 정도 나를 알면은 인정하고 받아들인 다음에 그 다음에 선별해서 이제 도전하고 추진하시고 그러면서 이제 행복을 갖고 나가시면은 그야말로 골드 시니어에 걸맞는 금메달이 <laughs> 목에 걸어지는 인생이 될 겁니다. 저희가 골드 시니어가 금메달감이어서 어, 골드가 일 등 하면은 금메달 주잖아요.
음, 음.
실버는 은메달이고. <laughs> 은메달.
맞아요.
어, 그러니까 저희 인생을 금메달로 만들기 위해서 골드 시니어를 열심히 열심히 준비해 보면은 인생이 더 아름다워지시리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지난주에 말씀 나누기를, 에, 골드 시니어의 제일 조건, 이게 절대라는 말 쓰지 말자.
네. 네. 네.
음, 내 눈에 흙이 들어가기 전에 안 된다고 고집부리지 말자.
그렇죠.
어? 나를 밟고 지나가라. 아니 무슨 전투합니까? 그러니까 이제 부드럽게 여유 있게 이런 매사를 이제 다루고 그래야지, 자꾸 무슨 절대 기준을 갖고 달려들면 안 돼.
네.
세상에 절대 기준이 어디 있습니까? 하늘의 신 말고 뭐 있을까요? 그러니까 음, 이런 취미 활동을 하는 문제가 어, 절대 이건 안 된다, 아니면 혹은 반대로 절대로 이걸 해야 된다, 이런 생각으로 해서는 안 되겠다, 이 말씀 드리는 겁니다.
그렇죠. 그럼요. 그리고 요즘은 옛날하고는 많이 바뀌어서 어, 옛날에 유머나 옛날에 속담이나 이런 것도 요즘에는 많이 바뀌었어요. 바뀌어가지고 옛날에 무슨 뭐 나무꾼과 선녀 있으면 나무꾼이 선녀 옷을 어, 훔쳐서 어, 가정을 이뤄서 못 올라가게 하는데 요즘 그거 달라지신 거 아세요? 나무꾼들이요, 옷을 잡았다가도 일 년 만에 돌려준대요. <laughs> 그러면 선녀들이 안 올라간대요.
<laughs> 그래. 어, 아, 그렇, 아, 그렇구나.
못 올라간대요. 또 옷이 안 맞는데요.
아, 맞아.
<laughs> 살이 이렇게 유머들도 달라지듯이 세대가 달라지면 달라져야 하기 때문에 좀 달라진 걸 받아들이고 수용하고 융화하고 그래서 같이 어우러져가는 삶이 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네, 이제 은퇴 후에 무엇을 하고 지낼 것인가 하는 문제, 우리 너그럽게 여러 가지 이렇게 유연하게, 어, 리스트를 만들고 거기에 좋아하는 걸로, 또 내가 해서 즐거운 걸로 우선순위 정해서 착수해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어, 무엇 할 건가 하는 문제 가지고 말씀 나눠봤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다음에 네.
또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